오늘의 추천 메뉴? 아니, 오늘의 추천 메뉴. 내가 그래서 저번에 추천 메뉴를 저는 그 감자탕. 제가 어제 감자탕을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감자탕을 못 먹었어요, 어제. 너무 그 팬싸가 늦게 끝나가지고 집에 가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감자탕을 못 먹었는데 오늘은 제가 꼭 감자탕을 먹어야겠어요. 난 오늘 감자탕 먹을 거야. 텐동 맛있지. 텐동 족발도 맛있고. 아우, 다들, 하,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먹네. 민트 초코야? 민트 초코야? 민트 초코네. 아니, 민트 초코가 근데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, 그러니까 있으면 먹겠는데 굳이 그렇게 뭐 내 돈 내서 거기 가가지고 저 민트 초코 하나 주세요라고 할 정도는 아니다. 그 정도는 아니다.
만 원 준다면 한 번밖에 못 먹나요? 다섯 판도 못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자본주의와 협상을 했습니다. 민트 케이크 열 판 주세요.
민초는 맛있다. 민트 초코 맛, 맛, 아, 맛이 있죠. 맛있는데 굳이 굳이 내가 또 그 막 귀찮은 몸을 이끌고 가서 거기 가, 음식 뭐야 그 가게 가서 막 그거 주문해서 그걸 다시 포장을 해서 막 집으로 가져와서 그렇게 막 시간을 그렇게 막 써서 먹을 정도는 아니다. 그러니까 먹, 먹으려면 먹을 수는 있겠으나 굳이 그렇게까지 뭐 먹을 정도는 아니다.
민트 케이크 열 판 주세요.
민초가 싫어요? 당근이 싫어요? 당근. 당근은 맛이 없어. 당근은 진짜 맛이 없어요. 사실 민트 초코는 그래도 초코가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이래저래서 먹을 수 있는데 당근은 아우, 난 당근은 진짜 맛없어. 오이 맛있어, 오이 그런 거. 호박도 맛있고 가지도 맛있고. 근데 당근은 맛이 없어. 당근이 맛있다고요? 생당근이 맛있다고요? 맛없는데. 당근 서운하겠다. 당근, 당, 근데 당근은 좀 서운해도 돼요. 당근은 어쩔 수 없어. 그거는 그 친구가 서운해해도 어쩔 수 없어. 맛이 없는 건 맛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